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기자는 승천하신 예수님을 위대한 대제사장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란 뭐냐? 구약시대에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중보자 역할을 했다. 교랑적 역할, 중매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중매쟁이. 중매쟁이가 뭐예요? 이쪽 남자와 이쪽 여자 서로 몰라. 근데 가운데서 양쪽을 알아. 그냥 양쪽을 아니까 소개를 시키기가 좋은 거잖아요. 그것처럼 대제사장은 하나님을 알아. 그리고 인간을 알아. 인간의 죄를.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이 단절되어 있는데 대제사장이 중보자 역할을 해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모든 대제사장은 죄를 지은 인간이었기 때문에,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들의 중보는 완전하지가 않았습니다. 죄인이 중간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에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대제사장으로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이 땅의 대제사장으로 보내신 거예요. 제가 어제 설교했죠? 죄가 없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와 동일한 시험을 받으셨어요. 고난을 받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참된 중보자로 신뢰할 수 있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되었다. 저 예수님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십육 절 말씀인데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어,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의 보좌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담대히 우리는 나아갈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랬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동정한다는 게 뭐죠? 동정은 이해한다는 거예요. 이해. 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렵고 연약한 분들은 예수님께 동정을 구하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동정을 구하는 거예요. 동정 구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 앞에 나의 사정을 이해를 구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 이런 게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 아셔야 될 게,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하는 게 좋을까요? 주님에게 말하는 게 좋을까요? 주님에게 말하는 것이 우리는 기본입니다. 우리는 동정을 사람에게 구하지 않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구하면 그 사람은 공감 능력은 있어요. 그렇죠? 내가 어려움을 호소하면 아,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그래. 근데 해결 능력은 없어요. 상대방 여러분한테 얘기해 보세요. 해결 능력이 있는가? 해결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위로받자고 하는 것이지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여러분 어려운 일 당했을 때 해결받는 게 원해요? 누가 나를 이해해 주는 게 원해? 그러니까 실속 있는 사람은 해결받길 원하잖아. 근데 이제 실속 없는 사람은 이해받길 원해. 그래서 그 문제를 계속 끌어안고 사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이해해 줬어. 그러니까 좀 위로는 돼. 근데 해결은 안 돼. 그래서 또 딴 사람한테 얘기를 해. 동정을 얘기를 해. 그럼 그 사람도 공감해서 이해해 줬어. 그러니까는 자꾸만 다른 사람한테 이해를 구하는데 해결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가 분명해야 돼. 내가 해결을 원하는가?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원하는가? 예를 들어서 뭐 쉽게 표현하자면 일억이 필요, 필요해. 일억이. 어려움을 당해서 내가 지금 일억이 어려워서 내가 지금 쫓기는 신세야. 그때 상대방이 아이고 힘들겠구나 힘들겠구나 하고서 위로해줘. 그러면 해결된 거야, 안 된 거야? 해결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도 또 얘기해. 아, 내가 일억 때문에 내가 말이야 지금 아주 구속당하게 됐고 어려움 당하게 됐어. 그랬더니 아이고 참 안 됐다 그래. 그러니까 위로는 되는데 해결은 안 돼. 그런데 하나님 앞에 구했어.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항상 하나님은 사람 통해서 역사해요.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내가 어려움을 구하지 아니했던 전혀 엉뚱한 사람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돼. 자꾸만 내 어려운 문제들을 남들한테 얘기하지 말라니까. 남들한테 얘기하면 해결이 안 돼. 그러니까는 해결이 안 되고 그냥 얘기하면서 그냥 즐기는 거야. 그냥 그냥 자학하는 거야. 자학. 이거 갖다가 자기를 자학하는 거야. 제가 어저께 말씀한 중에서 자기 사랑의 비결, 로버트 슐러 목사님, 내가 그분 생각하면서도 확실하지 않아서 이름을 대지 않았었는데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자기 사랑의 비결을 꼭 한번 여러분, 옛날 책이에요. 칠십 년대 베스트셀러 됐던 책인데 꼭 읽어보세요.
저는 그 칠십 년대 청년 때에 그 책을 읽고 자존감이 높아졌어요. 자기 사랑의 비결이 뭐죠? 내, 나, 나를 가꾸는 거야, 가꾸는 거야. 여러분, 화단을 가꿔야 사랑받는 거 아시죠? 그냥 잡초하고 내버려 두면요, 사랑받지 않아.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아. 숲, 그냥 풀 속에 있는 꽃, 꽃은요, 잘 보이지도 않아. 화단을 가꿔야 거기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아, 이쁘다 하고 사랑하지요. 사람도 마찬가지야. 사람도 가꿔야 돼. 자기 인격을 가꾸고 자기의 실력을 가꾸고 자기 능력을 가꾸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요, 사랑해요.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사랑받아요? 사랑 안 받아요? 사랑받잖아. 여러분, 그렇다고 손흥민 사랑하는데 직접 만나서 차 한잔 마신 사람 손 들어봐, 우리 교회. 그러면 만나서 얘기해 본 사람 아무도 없어. 근데 왜 사랑해? 그는 자기를 가꿨잖아. 무엇으로? 축구를 통해서. 자기를 가꿔서 우리나라 한국 사람이라는 국위선양을 하니까 우리는 덩달아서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대리 만족하는 거 아니야. 대리 만족. 손흥민 선수 통해서. 그가 자기를 가꿨더니 만인의 사랑을 받는 거야. 이것처럼 우리 사랑받는 자가 되려면 자기를 가꿔야 돼요. 자기의 인격과 실력과 자기의 능력을 가꿔야만이 사랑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열등감을 제가 극복했어요. 저도 열등감이 엄청 많았어요. 자신감도 없었고. 그런데 내 자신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무엇으로 가꿔요? 늘 하나, 책을 보면서, 지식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묵상하면서 내 자신을 늘 점검하면서 나를 가꿨더니 어디를 가든 사랑받는 자가 되었어요. 어르신들을 존경하게 되고, 어르신들 공경하세요. 그러면 사랑받아요. 어르신 공경하면. 그래서 어디나 사람들을 잘 대할 줄, 인격적으로 대할 줄 아는 게 결국은 나한테 돌아와. 그 사람들 푸대접해 보세요. 그 사람들 미움받, 그 사람들한테 미움받아요. 그건 자기 사랑의 비결이 아니야. 자기를 미움받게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 어떤 동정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땐요, 자꾸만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말어. 그러면 추해. 여러분 자기가 추한 줄도 몰라, 그것이. 그래서 저는 제 어려움 얘기 잘 안 해요. 제가 뭐 얘기하면 한이 없죠, 저도. 근데 얘기해봤자 내 자신만 추해지는 거야. 차라리 그 얘기할 시간이 있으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앞에 아뢰라고, 예수님의 동정을 구하라고.
특별히 우리 지도자들은 특히 더 해야 돼요. 지도자들은. 우리 항존직이 되거나 이런 분들은요, 절대 남한테 자기 어려움 호소하지 마세요. 그 어린아이 같은 거야. 어린아이. 무슨 어린아이처럼 징징거려. 하나님 앞에 호소하라니까. 지도자는 그런 거야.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않도록 하라. 뭐가 연소해? 정신연령이 연소한 것을 업신여기지 받지 말라는 거야. 우리가 정신이 정말 나이 먹었다고 어른이 아니야. 오늘 이 새벽기도 나오실 정도의 어르신들은 그래도 정신이 있는 분이지만요. 아, 요번에도 어르신들 솔직히 모시고 왔지만 꼭 유치원생 모시고 간 것 같아. 아, 그냥 하나하나 다 어려워. 차라리 유치원생들이 더 쉬울걸? 유치원생들은 이리 줄 서세요 그러면 줄 서고 말 잘 듣잖아. 근데 어르신들은 또 그게 안 돼. 그게. 물론 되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서 몇몇 분들이 자꾸만 엉뚱하게 하기 때문에 정말 피곤하고 힘들어. 그게 어르신들 모시고 한번 갔다 오면 지쳐버려. 그게 왜 그러죠? 연세는 많으시지만 자꾸만 정신연령이 어린아이와 같이 유치원생같이 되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사람에게 의지하면 공감은 가지만 해결은 주님께 의지해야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어려움을 남이 알아주길 바라는가, 해결되길 바라는가, 항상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 남이 알아주길 바라면 남들한테 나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거야. 근데 해결되길 원하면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주님 앞에. 어, 여러분 남의 신세 한탄 들으면 기운이 나요, 맥이 빠져요. 남의 신세 한탄 들으면요, 같이 기를 뺏어가. 여러분 애기가 왜 애기죠? 기를 빼앗아가기 때문에. 기를 빼앗아가 애, 애가. 그래서 저도 이제, 이제 할아버지가 되다 보니까 우리 손녀딸 오면 너무 기뻐. 근데 하루 지나면 지쳐버려. 빨리 데리고 갔으면 좋겠어. 근데 딸한테 가라 소리 못 하잖아. 아, 빨리 가면 속이 다 후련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래요 안 그래요? 기를 빼앗아 가기 때문에 그런 거야. 기를 뺏기는 거야. 맨 애가 어디 부딪힐까 맨날 눈이 그냥 눈동자가 거기 따라가야 되잖아. 그냥 어디 그냥 부딪힐까 하면 또 쫓아가서 얼른 잡아야 되고. 그냥 우리 사택에도 부딪힐 게 많아. 테이블 있고 뭐 있고 애 얼굴과 높이가 비슷한 거에 많다 보니까 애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니다가 얼굴 깨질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한시도 눈을 못 떼. 그러니까 완전히 기를 뺏기는 거야. 사랑하긴 하는데 기를 뺏어가. 그래서 여러분 남에게 신세 한탄하면요, 그 사람의 기를 뺏어가는 사람이야. 그 사람의 기를 뺏어가. 그래서 그 사람을 지치게 하는 거야. 그냥 내가 위로받자고 남을 지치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그건 나쁜 사람이에요. 왜 남의 기를 뺏어가? 남의 기운을 내가 북돋아 줘야지. 그러니까 남의 기를 뺏어다가 자기 만족을 하려는 사람도 있다니까. 우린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남을 북돋아주고 기를 불어넣어줘야지. 왜 남의 기를 뺏어서 남을 축 처지게 만드냐 말이야. 우리는 그런 것들을 잘 생각도 해야 돼. 그래서 제가 늘 책 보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 책을 봐야 되거든요. 책을. 우리가 지금 학교 다닐 수 있는 나이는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책을 사서 도서, 우리 카페에 있는 책들 여러분 보세요. 특히 인문학을 봐야 돼. 인문학. 좀 어렵긴 하지. 재미는 없어. 소설과 다르니까. 그래도 봐야 돼. 쓴 게 약이잖아. 여러분 쓴 게 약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재미가 없어도 읽어야 돼. 쥐가 나도 읽으라고. 그래서 내 자신의 정신 연령을 업시키라고 좀 높여, 정신 연령을. 우린 그런 게 부단히 노력을 해야 돼요. 정말 우리 이 새벽에 오신 분들은 남의 기를 빼앗기보다는 남의 기를 북돋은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기운을 아무리 빼앗아도 기운을 뺏기지 않는 분이 예수님이셔. 예수님은 무한 리필, 무한 공급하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호소하라 이거야. 예수님은 야, 네 하소연에 내가 지쳤다 그런 분이 아니야. 사람은 지쳐. 근데 예수님은 안 지쳐. 얼마든지 주님 앞에 호소하고 나의 동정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은 무한 공급해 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다 라는 사실입니다. 나라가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어, 정말 거짓 선동이 사라지고 이번에 어, 우리나라가 지금 이 어려움을 통해서 도리어 화가 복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도 없어져야 돼요. 지금 부정선거를 자꾸만 없애 그 의혹을 밝히려고 하니까 선관위에서 부정선거는 의심이 된다고 말하면 형사입건시키는 법을 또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부정선거에 대해서 의심하고 말하면 형사입건시키겠다고 그런 법안을 냈어요. 참 기가 막힌 거죠. 공산당 같은 나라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독재 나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의심스러우면요 밝히면 되잖아. 근데 지금 못 밝혀요. 그래서 오십 몇 명의 이름이 밝혀졌잖아요. 근데 신문에 안 납니다. 여러분 신문 볼 필요 없어요. 티비 볼 필요 없어요. 뉴스 다 가짜예요. 제가 단언컨대 가짜입니다. 그게 여러분 나오는 사람들이 억울해서라도 고소할 만한데 아무도 고소 안 해요. 못 해요. 고소하면 밝혀야 되거든. 밝히면은 다 밝혀지기 때문에 한 사람도 고발을 못하고 있어요. 오십 몇 명 명단이 다 나왔지만.
그리고선 도리어 법을 제정하는 거야. 선관위에서 한 선거에 의심이 된다라고 의혹을 밝히자 그러면 그냥 형사입건시키겠다라는 법을 지금 부랴부랴 만들고 있어. 이 법이 통과하면 안 돼. 그러면 앞으로는 선거에 할 필요가 없어. 모든 걸 부정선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이런 선거들이 우리가 알, 알려야 돼요. 우리가 데모하러 막 나가서 막 그냥 그냥 하진 않더라도 내 주변의 어리석은 자들에게 진실을 밝혀서 우리나라가 정의로운 나라가 돼야 돼요. 정의로운 나라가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 다음 세대가 이 자유로운 나라에서 살 수 있지. 지금 그렇지 않으면, 이번에 진실이 밝혀지지 않으면 우리 다음 세대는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어, 진실을 밝히는 역할을 해서 우리나라가 올바른 지도자들이 떳떳하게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회로 이번 기회에 전화위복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의 모든 동정을 아뢰며 모든 어려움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 구차하게 나의 어려움을 호소하지 말고 참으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지도자들이 이런 일에 모범이 되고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나라가 어려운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올바른 지도자들이 떳떳하게 세워져서 이 나라를 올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짓 선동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거짓이 다 드러나서 우리 거짓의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국민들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정신을 차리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올바른 세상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